딱 2일간 마가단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시세 1kg당 27,900원에 3kg부터 무료배송. 레드 킹크랩싯가 가격 안내. 현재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상품의 주문 예약이 매우 많습니다. 9월 8일 금요일, 10일 토요일에 필요하신 경우 꼭 품절 전에 구매 부탁드립니다. 또한 딱 2일간 5kg부터가 아닌 3kg부터 무료 배송합니다. 참고로 3kg부터 무료 배송하는 날은 흔치 않습니다. 십수년간의 택배 노하우로 뜨거운 한여름에도 고객님 댁까지 신선하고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추석이 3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동해수입 현지 러시아대게 시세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어떻게든 최저가격으로 판매합니다만 다음 주부터는 대게 가격이 오를 수 있습니다. 추석 전에는 항상 대게 가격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많은 단골분들께서는 대게 가격이 저렴한 지금 가장 많이 드십니다. 또한 이번 주 확보하고 있는 러시아대게 선어자숙 상품은 마가단 조업 물량이며 평소보다 품질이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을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레드 브라운 활어, 킹크랩도 추가 입고하여 품절 전 구매 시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9월 8일 금요일 도착. 오늘의 특가 안내합니다. 1번 재구매 1위. 평소보다 좋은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29,900원 x 27,900원. 2번 활살아있는 레드 킹크랩 한 마리 2.33kg 전후 로얄 대사이즈 1kg당 97,900원. 3번 별미 활살아있는 브라운 킹크랩 한 마리 1.31 4kg 23kg 전후 사이즈. 4번 지금이 제철 캐나다 활 랍스타 한 마리 1.52kg 전후 리뷰 특가 1kg당 58,900원 x 55,900원. 5번 1년에 몇 번 없는 러시아 활살아있는 왕홍게 리뷰 특가 1kg당 36,900원 x 33,900원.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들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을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만드세요.